또 한 번의 행운, 로또 명당 꽝스 로또. 숫자 하나에도 숨겨진 반전의 즐거움.
안녕하세요. 꽝스로또입니다. 예! 우! 자, 수요일 방송은 시청자 제가 일요일날 라이브 방송에서 나누어드린 로또 용지를 확인을 하면서 그 다음에 그 확인한 용지 가지고 꽝스만의 그 고유의 분석법이 있습니다. 그걸로 분석을 해가지고 나온 번호를 해, 하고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어, 오 세트까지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백구십오 회 당첨번호 삼 번, 십오 번, 이십칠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삼십육 번, 보너스 번호 삼십칠 번. 자, 어떻게 시청자 로또 맞았습니까? 자, 십삼 번, 삼 번, 그 다음에 십오 번, 그 다음에 이십칠 번은 없네요. 그 다음 삼십삼 번, 그 다음 삼십사 번, 삼십육 번, 보너스 번호 삼십칠 번. 야, 아깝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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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밑으로 내려주시고, 아유, 요렇게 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어림없죠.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제가 이제 합벨콜 라이브를 일요일날 합니다. 그 일요일날 한 것 중에 이제 뭐 삼 등, 뭐 사 등도 드릴게요. 그냥 다 드릴게요. 사 등도 뭐 관심 없습니다. 자, 삼 등 이상 당첨 시 반반 이벤트로 원천 징수하고요. 당첨금은 어, 나머지를 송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 밑에 간단한 계산 예시가 되어 있지요. 일단 꽝스가 십억을 수령을 합니다. 아, 좋아. 기분 좋아. 십억 수, 수령, 십억을 수령을 해서 시청자님께 오억을 드려야 되겠죠. 그러면은 오억에 이십이 퍼센트 세금, 이거, 이거 양도세 이십이 퍼센트 내고, 그 다음에 일억 천만 원입니다. 나머지 실제 수령한, 실제 수령액은 삼억 구천만 원을 뭐 계좌이체를 해드리든지 뭐 직접 만나서 드리든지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드리고요. 자, 일단 일요일날 받은 라-, 용지 있지 않습니까? 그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이거 알지님이라고 했어요. 알지님이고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이거 R 뭐, 뭐 T S apostrophe 뭐 베타 뭐, 뭐, 시, 뭐 이것저것 나왔어요. 어쨌든 나왔습니다. 자, 삼 번, 십 번, 십오 번, 십구 번, 이십이 번, 사십삼 번. 자, 돈끝 삼 번, 사십삼 번 돈끝. 뭐 많이 나오면 안 된다. 조금만 있어야 된다. 자, 또 있습니까? 그 다음에 연번 없고요. 아이, 좋습니다. 자, 요렇게 나왔고요. 자, 이 번 몽생이님이 받으셨고요. 칠 번, 팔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삼십오 번, 사십 번, 칠 번, 팔 번, 연번, 그리고 음, 끝, 돈끝은 없, 아이, 좋다. 돈끝 없네. 어, 용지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다음 거 보시죠. 어, 에바다님, 자, 삼 번, 사, 이십일, 이십오, 삼십육, 삼십팔, 사십오. 자, 뭐 동끝, 아, 있네. 이십오, 사십오 동끝 있고요. 어, 연번은 없고요. 아이, 좋다. 요번 주는 나쁘지 않네. 이게, 이게 망나니처럼 막 섞여 있으면 안 나오더라고. 근데 요렇게 딱 깔끔하게 하나씩만, 어, 좋습니다. 사 번은 훈이 칠팔님이 받았고요. 삼 번, 팔 번, 십삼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아이고, 훈이 칠팔님. 아, 자, 자. 삼 번, 십삼 번 연번, 삼십삼 번 삼연번, 그 다음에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연번. 야, 요거, 어, 주의, 어, 잘 나올 거라 믿습니다. 자, 자, 좋습니다. 자, 넘어갑시다. 자, 오 번은 최창환님이 받으셨고요. 번호는 삼 번, 이십팔 번, 삼십칠 번, 삼십구 번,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연번. 자, 그리고 동끝이 있나요? 상끝, 상끝이 많네. 삼 번, 사십삼 번. 어, 그리고 없습니다. 넘어갑시다. 자, 육 번은 소망님이 받으셨고요. 번호는 삼 번, 왜 이렇게 삼 번이 많니? 이십육 번, 삼십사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연번. 자, 그리고 사끝 삼십사 번, 사십사 번, 사끝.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넘어갑시다. 자, 칠 번은 최강현님이 받으셨고요. 번호는 오 번, 십사 번, 십칠 번, 이십 번, 이십이 번, 사십오 번. 자, 오, 사, 칠, 영, 이, 사. 어, 야, 동끝, 오끝, 오 번, 사십오 번 있고요. 연번 없고요. 좋습니다. 자, 팔 번은 신금튼님이 받으셨고요. 번호는 일 번, 오 번, 십육 번, 이십사 번, 사십일 번, 사십사 번, 이십사 번, 사십사 번, 사 끝. 자, 연번은 없네요. 아, 좋습니다. 요런 거 좋아요. 자, 아, 일 끝 있네. 아, 일 번, 사십일 번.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넘어갑시다. 십 번은 단풍 이모님이 받으셨고요. 번호는 육 번, 십팔 번, 이십오 번, 이십칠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연번. 자, 그리고 동끝이 육, 팔, 오, 칠, 영, 일. 아이, 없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고요. 십 번은 엑스엘디케이알님이 받으셨고요. 사 번, 오 번, 이십육, 이십칠, 삼십오, 삼십구, 사 번, 오 번 연번, 그 다음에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연번. 자, 동끝 오 번, 삼십오 번. 아이, 많다. 자, 많으면 어려운데. 자, 오 번, 삼십오 번 또 있습니까? 어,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십일 번은 케이제이더블유 영일구일님이 받으셨습니다. 자, 번호는 십 번, 십팔 번, 이십오 번, 이십칠 번, 사십 번, 사십오 번. 자, 이십오 번 삼 끝 오 끝이네. 사십오 번 오 끝. 자, 그리고 연번은 영 끝 십 번, 사십 번 요렇게 받았고요. 어, 연번은 없지요. 자, 이렇게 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십이 번은 헤이즐님이 받으셨고요. 번호는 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자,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연번, 그 다음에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연번, 그리고 팔 끝, 이십팔 번, 삼십팔 번 팔 끝, 음, 그리고 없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넘어갑시다. 십삼 번은 문리번님이 받으셨고요. 번호는 육 번, 칠 번, 이십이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육 번, 칠 번, 연번, 그 다음에 칠 끝, 칠 번, 이십칠 번, 칠 끝, 육 끝, 육 번, 이십육 번. 복잡하다. 자, 복잡해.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연번, 이십팔 번, 삼 연번. 자, 신났습니다. 자, 문리, 문리번님 거. 자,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십사 번은 제프리님이 받으셨고요. 번호는 십이, 십육, 이십사, 이십오, 삼십이, 사십. 자, 이 끝. 자, 이 끝. 십이 번, 삼십이 번, 이 끝. 그 다음에, 음, 이십사, 이십오, 연번, 연번이 많네, 요번 주. 자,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십오 번은 동열이님이 받으셨고요. 번호는 십 번, 이십삼 번, 삼십일 번, 삼십삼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자, 삼 끝, 이십삼 번, 다 삼 끝이네. 삼십삼. 자, 그 다음에, 음, 돈끝이 더 없죠. 돈끝 없고 연번도 없고 됐습니다. 자, 십육 번은 골드바님이 받으셨고요. 번호는 십오, 십구, 이십팔, 삼십오, 삼십팔, 삼십구. 자, 삼십팔, 삼십구 연번. 그 다음에 십오, 삼십오, 오 끝. 그 다음에 이십팔, 삼십팔, 팔 끝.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아이고, 여기 또 있네. 십구, 삼십구, 구 끝. 야, 많은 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됐고요. 자, 넘어갑시다. 십팔 번은 덕만님이 받으셨고요. 번호는 사 번, 십칠 번, 이십육 번, 삼십오 번, 삼십구 번, 사십오 번. 자, 봅시다. 육 끝, 오 끝, 오 끝. 자, 삼 끝, 오 끝이네. 삼십오 번, 사십오 번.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연번은 없지요. 연번은 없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십팔 번은 김명옥님이 받으셨고요. 일 번, 십일 번, 십육 번, 이십사 번, 이십구 번, 삼십팔 번. 자, 일 번, 십일 번 일 끝. 그 다음에 연번은 없고요. 어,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좋고요. 자, 넘어갑시다. 십구 번은 양태영님이 받으셨고요. 번호는 이 번, 팔 번, 십팔 번, 이십오 번, 삼십삼 번, 삼십오 번, 팔 번, 십팔 번, 팔 끝. 자, 그리고 오 끝, 이십오 번, 삼십오 번, 오 끝. 음, 그리고 연번은 없습니다. 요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이십 번, 마지막 이십 번은 케이 원 큐 와이 오 아이님이 받으셨고요. 번호는 이 번, 팔 번, 십 번, 십이 번, 이십팔 번, 사십오 번, 팔 끝, 팔 번, 이십팔 번. 자, 그리고 이 끝, 이 번, 십이 번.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 잘 봤고요. 정리하면은 요렇게 됐고, 요 수만 시청자 로또 번호 중에 중복수 좀 빼내고요. 남는 수가 이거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큰 특징이라고는, 자, 노란색 일 번에서 십 번 두 개 나왔어요. 꼴랑. 자, 노란색이 안 나온다. 자, 칠 번, 구 번 꼴랑 빼고 다 삭제됐어요. 그 다음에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칠, 십구, 이십. 자, 파란색 잘 나온다. 파란색 동그라미. 그 다음에 이십일, 이십삼, 이십구, 삼십. 자, 빨간색은 세모. 그 다음에 삼십이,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사, 삼십육, 삼십구. 자, 회색도 세모. 자, 그 다음에 사십일, 사십이, 사십사. 자, 녹색은 동그라미. 정리하면은 노란색 제끼고 파란색 두 개, 빨간색 하나, 회색 하나, 녹색 두 개인가요? 아니면은 뭐 녹색이 두 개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자, 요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수는 잡히는데, 요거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정리를 하면 요렇게 되고요. 궁수 정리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삼공, 오공이 많이 잡혔죠. 삼공, 오공 네 개씩 요렇게 네 개씩 잡혔고요. 나머지도 골고루 잡혔습니다. 이공 세 개. 특징이라고는 이공, 삼공, 오공, 오공이네요. 자, 세 개, 네 개, 네 개. 네, 요렇게 구성 이, 삼, 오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궁수 정리도 끝났고 예상번호 불러드려야죠. 제가 이 예상번호만 지금 요번 요번 주 내내 고생해서 만들고 있는데 좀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요번 이거 예상번호 뽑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 한 시간 안 걸렸는데 한 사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요거 번호 짜는데 요거 꼭 좋은 번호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천백구십육 회 당첨번호 예상 시청자편 수요일 방송. 자, 일 세트 십일, 십이, 십오, 이십구, 삼십이, 사십이. 이 세트 십삼, 십오, 십구, 이십일, 삼십일, 삼십구. 삼 세트 십칠, 이십, 이십삼, 삼십이, 삼십사, 삼십구. 사 세트 구, 십오, 삼십, 삼십일, 삼십육, 사십사. 오 세트 칠, 십사, 십칠, 삼십이, 삼십육, 사십일. 예! 우! 자, 형님, 누나, 동생분들 사랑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하이프 감사드리겠습니다. 한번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하이프 시청자님들 감사드립니다. 자, 좋습니다. 자, 골드 조합, 다이아몬드 조합 멤버십이 있어요. 요 멤버십을 가입을 하시면은 자, 매주 십 조합, 매주 이십오 조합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 조합 양식에 넣어서 금요일날 드리고 있어요. 금요일날. 자, 요 개별 번호 나는 받고 싶다 하시면은 골드 조합과 다이아몬드 조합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 가입하신 후에 여기 더보기 누르시고 오픈 채팅으로 연락을 주세요. 여기 닉네임 확인이 돼야 여기 카톡방으로 넣어드립니다. 여기 일 대일 방이에요. 여기 방으로 넣어드리니까 골드 멤버와 다이아몬드 멤버는 여기 꼭 개별 번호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나는 꽝스 프렌드랑 이야기하고 싶다 하시면 마찬가지로 오픈 채팅방 연결해 드릴 테니까 여기 링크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꽝스로또 시청자가 로또 일 끝나는 날까지
자, 내일 목요일 밤에는 절치부심해서 킹왕짱 로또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자, 목요일도 이거는 멤버십 방송이니까 멤버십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행복해지는 날까지.
자, 수요일 방송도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천백구십육 회 꼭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파이팅!
꽝스로또.
예! 우!